오형식 문장. 오형식 문장은 주어, 동사, 목적어, 목적보어로 이루어져 있고 목적보어 자리에는 명사, 형용사, 동사 원형, 투부정사, 그리고 분사가 올 수 있어. 그럼 먼저 사역동사가 무엇인지 알아보자. 사역동사는 뭐뭐를 시키다, 뭐뭐를 하게 하다 처럼 주어가 목적어에게 어떤 것을 하도록 시키는 동사를 사역동사라고 하고 make, have, 그리고 let 등이 있어. 그래서 문장이 주어, 그 다음에 동사, 목적어, 목적보어인 오형식인 경우에 동사가 사역동사인 make라든지 have 또는 let 인 경우에는 목적어가 어떤 동작을 시키다의 의미로 뒤에 목적 보어가 오는데 이때 목적 보어는 동사 원형의 형태로 써야 하는 거야. 이번에는 사역 동사의 예문을 만들어서 알아보자. 그 경찰은 나에게 차를 멈추라고 말했다 라는 문장이 있어. 이 문장은 the police는 주어, told 동사, me 목적어, 그리고 to stop my car은 목적어인 내가 하는 행동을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 보어로 쓰인 오형식 문장이야. 이 문장에서는 목적 보어에 쓰인 to stop은 동작을 나타내기 때문에 투부정사의 형태로 쓴 것을 알 수 있어. 그런데 이번에는 문장의 동사를 사역동사인 make의 문장으로 바꿔 표현해보자. 주어인 the police를 쓰고 그 다음 사역동사인 made를 쓴 다음 목적어인 me를 쓴 다음 중요한 것은 목적어 다음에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 보어 자리에 위의 문장처럼 투부정사 형태를 쓰는 게 아니라 문장의 동사가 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목적 보어 자리에는 동사 원형을 써야 해. 그래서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인 stop을 쓰고 나머지를 써주면 이 문장은 그 경찰은 내가 차를 세우게 했다라는 사역 동사가 쓰인 오형식 문장이 되는 거야. 이번에는 사역 동사가 쓰인 오형식 문장들을 익혀보자. 첫 번째 문장. 엄마는 나에게 토마토를 사오라고 시켰다 라는 문장이 있어. 이 문장은 mom은 주어, had는 시키다라는 사역동사이고 me는 목적어, 그리고 buy tomatoes는 목적어인 내가 하는 행동을 말해주는 목적 보어로 쓰인 오형식 문장이야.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할 것은 문장의 동사가 사역 동사일 때는 목적 보어에 동사의 원형을 써야 한다고 했으니까 buy라는 동사 원형을 썼다는 것을 알 수 있어. 두 번째 문장을 보면 토니는 나에게 그의 전화기를 사용하는 것을 허락했다 라는 문장이야. 이 문장은 토니는 주어, let은 허락하다라는 사역동사이고 me는 목적어, 그리고 use his phone은 목적어인 내가 하는 행동을 말해주는 목적 보어로 쓰인 오형식 문장이야. 이 문장도 마찬가지로 문장의 동사가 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목적 보어에 동사 원형인 use를 썼다는 것을 알 수 있어. 이처럼 오형식 문장에서 동사가 사역동사인 make, have, 그리고 let 일 때는 목적 보어에는 꼭 동사 원형을 써야 한다는 거야.
다음은 get 그리고 help 동사가 쓰인 오형식 문장을 알아보자. 그는 나에게 티비를 끄라고 시켰다 라는 문장이 있어. 이 문장은 he는 주어, got은 동사, me는 목적어, 그리고 to turn off the 티비는 목적 보어인 오형식 문장이야. 그런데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은 이 문장에 쓰인 동사 get은 뭐뭐 하도록 시키다 라는 뜻으로 사역동사인 have와 의미는 같은데 목적 보어 자리에 사역동사처럼 동사 원형을 쓰는 게 아니라 to 플러스 동사 원형인 to부정사의 형태를 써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해. 다음 문장. 그녀는 내가 설거지하는 것을 도왔다 라는 문장이야. 이 문장을 보면 she 주어, helped 동사, me 목적어, 그리고 to wash the dishes는 목적 보어인 오형식 문장이야. 이 문장에서 동사인 helped는 사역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목적 보어 자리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인 to부정사를 쓴 거야. 그리고 동사 help는 목적 보어 자리에 이 문장처럼 to부정사를 쓸 수도 있고 또 동사 원형도 쓸 수가 있어. 그래서 to wash 자리에 wash를 써도 된다는 것을 알아두어야 해.